첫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대안의 작은 호수입니다. 작은 호수라고도 합니다. smalllake.kr이라는 블로그를 통해 글을 정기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처음 블로그에 글을 올릴 때는 2007년입니다. 대략 16년 전이고 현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몰레이크는 블로그에서 제가 사용하는 필명이고 블로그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금융투자나 은행 IT와 관련한 일을 30년 정도 했고 소프트웨어 개발이라기보다는 IT 기획, 소프트웨어 분석, 설계, 프로젝트 매니저와 관련한 일을 주로 했습니다. 알고리즘 트레이딩과 관련한 플랫폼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보면 어떤 일을 하는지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 글이 아닌 영상은 처음입니다. 개인 영상으로는 첫 영상입니다. 팬데믹이 휩쓸던 2021년 초 처음으로 유튜브 영상 작업을 하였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동안 성당 미사를